옥수수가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옥수수가 이렇게 기형입니다. 이런 것이 많네요. 이렇게 옥수수가 <laughs> 기형입니다. 그래도 살겠다고 이렇게 열려 있어요. 옥수수, 이게 뭡니까? 말 좀 해보세요. 이렇게 생기면 됩니까? 안 됩니까? 보세요. 이렇게 생겨도 되는 겁니까? 이게 뭡니까? 응? 이게 뭐예요? 생겨야 정상인데 이게 정상입니다. 뭡니까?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던지 말던지 나는 큰일난다. 그러던지 말던지 나는 이걸란다. 개중에 나도 예쁜 받고 싶어요. 이렇게 예쁘게 익은 것도 있답니다.